안녕하십니까, 노선호입니다. 9월 9일 수요일 오전입니다. 아침 개장 전 투자 전략 오랜만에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요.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더라고요. 다우지수가 2.25%, 나스닥 지수 4.11%, 그리고 S&P 500 지수 2.78% 좀 급락을 해서 좀 투자자 여러분들이 오늘 아침부터 또 혼란스러울까봐 제가 오늘 아침에 좀 긴급하게 좀 특별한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바쁜 시간에도 불구하고 출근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여러분들이 힘이 돼줄 수 있는 거는 뭘까요? 네, 맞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구독자 수 1000명도 얼마 안 남았더라고요. 구독자 수도 1000명이 되면은 또 할 수 있는 일들 또 알아봐야 되겠어요. 요즘에는 할 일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돌아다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세상은 넓고 공부할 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미국 시장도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도 좀 드는 아침이에요, 사실은. 보시면은 미국 시장이 급락을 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그동안 상당히 호평을 받았던 테슬라가 20% 급락을 했습니다. 테슬라가 20% 급락을 했고 애플 같은 경우에도 6% 급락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전기차, 테슬라 계속 올라서 2000 스탁, 2000슬라 이런 얘기 많이 듣긴 했지만 그렇게 사실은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테슬라의 차에 대해서 제가 잘 몰라요, 사실. 제가 자동차도 없고 제가 자동차 쪽에는 관심이 별로 없다 보니까 제가 테슬라에 대해서는 잘 모릅니다. 반면에 애플은 지금 애플 워치도 출시한다고 하고요. 또 아이폰도 출시 계획이 있다고 해요. 애플은 6% 정도 지금 하락을 했고, 애플이 큰 문제만 없다면은 차라리 저라면은 테슬라보다는 좀 애플을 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잘 아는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모르는 종목 남의 말 듣고 투자하는 것만큼 바보 같은 짓은 없습니다. 아침에 보니까, 아침에 또 일찍 눈이 떠져서 보니까, 미국 급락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테슬라 너무 비싸게 샀나 봐요. 이런 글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왜 주식을 친구 말을 듣고 하고 남들이 부럽다고 그걸 따라 삽니까? 주식은 본인이 책임을 지고 본인이 공부를 해서 매수를 해야 됩니다. 실제로 제 지인들도 며칠 전에 물어보더라고요. 주식을 한 번도 안 해본 지인이 자기가 테슬라를 사고 싶다, 엔비디아를 사고 싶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미국 시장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계좌 트고 이런 것도 안 해봤기 때문에 뭐 딱히 조언해 줄 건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사고 싶으면은 공부해서 사면 된다고. 진짜 웃긴 거는 미국 주식을 언제 사야 될지도 몰라요. 저녁에 퇴근 시간쯤에 미국 주식 지금 살 수 있냐 뭐 막 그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미국 시장 개장이 밤 10시 반인데 그걸 몰라요. 근데 하고 싶어요. 그러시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제 미국 시장 보면 나스닥 보면은 진짜 좀 살았다가 다시 죽더라고요. 아침에 개파락했다가 반등을 줬는데 오후장에 다시 이렇게 좀 하락을 하는 모습들은 뭐 썩 좀 좋은 모습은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기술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윗꼬리가 엄청 큰 음봉, 이건 좀 좋은 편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이제 각 증권사 리포트들도 우려스러운 리포트들이 더 많더라고요. 뭐 한 10% 정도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다. 이제 나스닥이 뭐 조정 장세에 들어섰다. 뭐 그런 기사들이 많은데, 그러니까 또 그런 거조차도 또 너무 신뢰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올라가면 어떻게 할 겁니까? 모르잖아요. 내일 주가를. 내일 주가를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기사도 신뢰하지 마시고, 증권사 리포트도 신뢰하지 마시고, 저도 너무 신뢰하지 마시고, 각자 본인이 공부하시고 본인이 원칙을 세우시고 본인이 시나리오를 세우셔서 좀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면은 유가도 뭐 급락했고 그래서 좀 좋지 못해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또 좋은 점을 발견했습니다. 한 가지 좋은 점은 코로나 관련해서 지금 미국에서 이제 부양책을 하려고 하는데 공화당과 미국 민주당 사이에 미국도 상당히 지금 협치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미국도 협치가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부양책 통과가 되지 못하고 있었는데 공화당에서 이제 드디어 민주당 반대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관련 부양책 관련 표결을 이번 주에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경기 민감주들은 또 강세를 보이는 뭐 차별화가 진행되는 모습을 보였어요. 그래서 경기 부양책 이런 게 항상 주가가 떨어지면 경기 부양책이 나온다. 그러면 또 반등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하면 최소한 손해 안 보고 팔 자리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위기이자 기회이지만 기회로 좀 활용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2400을 넘으면 좀 분할 매도하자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제 넘었고요. 다행히 제 계좌에서도 일부 매도 당했어요, 어제. 그래서 좀 현금 여력이 있는데 그 부분 저는 어제 매도당한 만큼은 비중은 오늘 아침에 일단 매수할 계획입니다. 어떤 종목을 매수할지는 조금 뭐 더 살펴봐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비중을 오버해서는 안 되겠지만 적당한 비중은 뭐 채워도 되기 때문에 어제 딱 매도당한 만큼의 비중, 뭐 10에서 15% 정도 비중은 오늘 또 일부 매수를 할 계획이고요. 그 이후에 이제 목요일, 금요일은 수익을 안 주면 관망해야죠. 그리고 다음 주에 이제 또 전략을 세워서 월요일 날 뭐 추가 매수를 하던가 또 뭐 매도를 하던가 이런 부분들은 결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런 관점에서 너무 걱정하지 말자 말씀드리겠고, 2320, 2330 지난주 금요일 날 저가, 지난주 금요일 날도 사실 오늘과 비슷한 분위기였잖아요. 근데 장대 양봉 나왔어요. 물론 오늘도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겠지만 오늘도 아침에 하락을 한다면 걱정하지 말자. 일단은 손절 라인이 2320, 2330이고 손절 라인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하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보세요. 58,700원이에요. 어제 아침에만 해도 57,400원이었잖아요. 근데 어제 삼성전자가 3% 급등을 했습니다. 이런 거 오늘 다시 57,000원 오면은 사야죠. 삼성전자 추세가 지금 살아있고요. 기관 외국인도 뭐 상당히 좀 삼성전자를 가지고 지수를 지금 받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오늘 조정 보이면은 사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성전기도 마찬가지예요. 삼성전기 지금 보면 5G 이동통신 관련해서 애플에서 뭐 스마트폰 신제품 출시하고요. 또 삼성전자도 마찬가지 스마트폰 계속적으로 출시할 것이고, 스마트폰이라는 거는 2년에서 3년에 한 번씩 교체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배터리가 그때 다 되면 닳아서 안 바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스마트폰에 대한 판매, 스마트폰 부품주로 주목을 좀 해봐야 됩니다. 삼성전기 같은 종목들 제가 주말에 말씀드렸는데 월요일날 13만 8천원, 그 이후에 어제 이제 올라버렸잖아요. 아, 이런 거 부럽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13만 8천원 정도 만약에 또 온다, 사야죠. 기관과 외국인들 이렇게 쌍끌이 매수하는데 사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조정 시에는 13만원대가 오면은 앞이 13만원대다 이러면 좀 사야 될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LG 이노텍도 마찬가지예요. 애플에서 지금 뭐 아이폰 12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애플 워치에 대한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 출시에 대한 기대감, 추세 살아있잖아요. 지금 21선 15만 5천원이거든요. 21선 오면 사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종목들 다 알려주고 있습니다. 차트가 알려주고 있어요. 차트가 살아있는 종목들, 실적 호전주들 중심으로 조정 시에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재료가 있고요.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에요. 3분기 실적이 좋은 종목들. 자, LG전자 어제도 잠깐 살펴보고 말았는데 오늘 또 뭐 잠깐 살펴봐야 되겠네요. 3일 동안 양봉 보였어요. 3일 동안. 오늘 만약에 또 조정 보인다. 83,000원대 보인다. 사야 됩니다. 지난주 금요일날 또 83,000원부터 올라갔잖아요. 3분기 LG전자 실적 상당히 좋게 나올 걸로 지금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적 호전주들에 대해서 오늘 조정 시에 매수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성공투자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